우리들의 인생이 한편의 영화가 되는 순간, 수요 BGM. 보석함 속에 아끼고 아끼던 성리의 플레이리스트를 소개해드리는 시간. 저의 첫 번째 추천곡은요, 음, 이우님의 너는 나의 별이야 라는 곡입니다. 네, 이 노래를 최근에 알게 됐고, 이 노래는 오늘 준비한 곡이 좋아요. 네, 아마 제가 수요 BGM 할 때마다 먼저 이제 그 깔고 가는 멘트가 노래가 좋아요. <laughs> 예, 노래가 좋아서 일단은 뭐 어쨌든 좋은 노래는 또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 좋으니까. 목소리도 되게 좋으세요, 이분이. 그래서 듣고 했는데, 예, 딱 들으면서 이제 노래가 발라드거든요. 발라드인데 요즘에 이제 발라드들이 사실 옛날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게 더 그 고음들이 더 엄, 너무나 많아졌어요. 그래서 사실 고음 좋아하는 사람은 일반인분들 많죠. 되게 많아요. 저도 뭐 고음 좋아하죠. 하지만 노래에는 사실 이제 울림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네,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예, 울림, 울림이 있어야 된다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서 조금 감성적이고 사람의 그 마음을 건드리는 그 맛이 있어야 한다, 발라드는. 그 중에서 약간 이 노래는, 예, 저는 되게 제가 말했던 거랑 좀 비슷한 면이 있는 노래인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불러도 되게, 어, 되게 한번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팬분들께서도 들었을 때 좋아하실 것 같고, 좀 오랜만에 들어보는, 음, 좀, 음, 뭐라 해야 될까요? 되게 재밌는, 어, 부르기 한번 따라 불러보고 싶은, 어, 그런 발라드여서 한번 제가 이렇게, 어, 가져와 본 것 같아요. 한번 듣고 와보서 얘기 나눠볼게요. 이우, 너는 나의 별이야.
어느 날 내게 다가온 너, 무엇보다 소중해져 버린 너, 모든 순간마다 담고 싶었어 너로 말야. 차가운 바람 불던 계절에 따뜻하게 안을 수 있었기에 그게 너라서 함께 할 수 있어서 고마웠어. 너는 나의 별이야, 나의 행복이야. 나의 밤을 밝혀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. 나의 선물인 그대 사랑해요. 그대가 있어 난 웃어요. 보이지 않던 나의 길목에 단 하나의 불빛을 비춰준 너, 그게 다 너라서 사랑할 수 있어서 고마워. 너는 나의 별이야, 나의 행복이야. 나의 밤을 밝혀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. 나의 선물인 그대 사랑해요. 그대가 있어 난 웃어요. 몇 번이고 내게 물어본다면 오직 너 하나뿐이란 말하죠. 사랑이란 말 대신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을 만큼 그대만이 평생토록 사랑할게요. 너는 나의 별이야, 나의 사랑이야. 나의 손을 잡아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. 나의 선물인 그대 사랑해요. 그대가 있어 내 삶이 밝게 빛날 수 있었죠. 그대가 있어 난 웃어요.